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키케로. 산다는 것은 승리하는 것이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문제점을 찾지 말고 해결책을 찾으라. 헨리 포드. 인간은 사고하는 연기에 불과하다. 마크 트웨인. 인생이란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마크스 아우렐리우스. 진정한 자유란 자신의 영혼을 다스리는 일이다. 플라톤. 비참한 인생이란 인생이 아니다. 알베르 카뮈. 일하는 시간이 즐거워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고통스러운 일이다. 몰리에르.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과거를 반복하기 마련이다. 조지 산타야나. 성공의 비결은 무엇을 원하는가를 잘 아는 것이다. 디즈니. 고개를 숙이지 않으면 하늘을 바라볼 수 없다. 괴테. 더 이상 무엇을 잃을 것도 없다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 배트맨 다크 나이트 라이즈. 모든 고통은 멈출 수 있다. 하디스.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다. 로버트 F. 문제점이 없다면 당신은 뭔가를 숨기고 있다. 레이놀즈 우즈콕. 삶은 지금 이 순간에 불과하다. 에크하르트 톨레. 실패는 잊어라. 그러나 그 실패의 원인은 절대 잊으면 안 된다. 나폴레옹 힐. 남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사람은 결코 시련받지 않는다. 마크 트웨인. 성공의 비밀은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다. 데일 카네기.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는 절대 실패하지 않을 방법을 찾는 것이다. 데일 카네기. 우리의 인내가 우리를 성취로 인도할 것이다. 칼릴 지브란. 인간은 자신의 인생을 이해할 때까지 살아야 한다. 소크라테스. 노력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다. 마이크 디트카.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되게 된다. 오데트. 작은 기회로부터 종종 위대한 업적이 시작된다. 데모스테네스. 많은 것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것들이 이루어진다. 넬슨 만델라. 어제와 같은 삶을 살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의 일종이다. 아인슈타인. 스스로 자신을 세우는 것이 성공의 첫걸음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는 내 비즈니스가 아니다. 리버티 파이크. 문제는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창의성이 발휘된다. 스티브 잡스. 매일 아침 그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마크 트웨인. 변화를 주도하지 않으면 변화에 끌려가게 된다. 아이작 아사모프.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살아라. 헬렌 켈러.